안녕하세요, Moony입니다. 오늘은 매직링 만들어 볼 건데요. 자, 이 실을 먼저 잡아 볼게요. 저희 뜨개질 할 때 새끼손가락에 한번 걸고 검지에 한번 걸고 그 다음에 엄지와 중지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보통 시작하거든요. 여기까지는 똑같고요. 이렇게 이렇게 걸고 이 실을 엄지손가락에 걸어주세요. 위에서 걸리게, 이렇게 걸리는 게 아니고요. 위에서 걸리게. 한 바퀴, 두 바퀴, 두 바퀴 돌려주시고 꼬리실은 엄지와 중지를 이용해서 잡아주세요. 이렇게. 그런 다음에 바늘을 이용해서 여기 첫 번째 링에 넣어주세요. 넣고 바늘 머리가 이렇게 뒤쪽으로 가게 하시고 뒤에 있는 실을 잡아당겨서 꺼내면서 한 바퀴 돌려주세요. 이렇게 앞뒤로 왔다 갔다 하죠. 그런 다음에 여기서 뒤에 있는 실을 걸어서 빼주세요. 빼서 꽉 잡아당기면, 그런 다음에 손을 넣으면은 이렇게 링이 완성이 됩니다. 손가락을 빼면은요, 이 꼬리실이 왼쪽으로 이렇게 떨어지거든요. 그러면 이 꼬리실과 이 원 만들어진 실을 두 개를 같이 꼬맬 때, 바느질 할 때 두 개를 같이 떠주시면 돼요. 짧은뜨기 6개만 떠볼까요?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. 이렇게 떴잖아요. 그런 다음에 여기 꼬리실을 쏙 잡아당기세요. 쭉 잡아당기시면은 이렇게 아까 컸던 원이 이렇게 작게 만들어졌어요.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연결하셔가지고 모티브를 뜨시든지 원을 만드시든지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네, 매직링 만들어 봤습니다.